아, 그래. 여긴 너무 시끄럽다.
그러니까.
저기요. 저를 아세요?
네?
제가 왜 맘충이에요?
아, 우리 가자.
아니,
가자.
제가 왜 벌레냐고요?
아니 그쪽한테 한 말 아니에요.
그럼 누구한테 하셨어요? 지금 여기 와서 커피 주문하고 나랑 마주친 게 겨우 십 분도 될까 말까인데 저에 대해서 뭘 안다고 함부로 말씀하세요? 제가 어떤 일을 겪었고 어떤 사람들을 만났고 어떤 생각을 하고 사는지 그쪽이 아세요? 저도 그쪽 한번 보고 평가해 볼까요? 그쪽 어떤 사람인지?
<laughs> 뭐래 이 아줌마가. 우리끼리 한 말 가지고 왜 시비해요?
당신들끼리 한 말이면 들리지 않게 해주세요. 왜 다른 사람 상처 주려고 애쓰는 건데요?